렌유룰 있죠, 렌유룰. 예, 원래 렌유 룰이 그 정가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이제 강제로 정해놔도 갈 수가 있었는데, 지금 이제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도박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신비한 이세계전으로 해가지고 신비함을 하나라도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. 예, 어떻게든 하나라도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. 8번 다 했는데 또 불구하고 렌유가 하나도 안 떴다. 6화 40은 안 드립니다. 사실 8번을 날렸다는 거는 목재 40개를 날렸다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자기만의 또 페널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재 40개 날리고 6화 보려면 또 쉽지 않지. 웬만하면은 렌유가 지금 리스크 해지만 할 것 같아. 고도했을 때 카지노 선택해가지고 고도하면은 렌유가 나오긴 하는데 정말 확률이 낮대. 0.5% 이렇대요. 0.5%면은 사실상 먹을 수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? 아, 렌유가 이게 정가가 사라져 버리니까 첫 전설 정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아, 근데 이거는 마젤란인데? 그냥 마젤 캐릭이 많잖아. 하나, 이거 물딜 하나, 둘, 셋. 나머지 다 마젤이라 생각하고 그냥 시류 박아도 되지 않겠나? 메젤란 슈! 일단 그냥 올려. 올리고 나서 생각해. 엇? 슈수이가 나왔다고? 아니 잠깐만, 이 피해는 뮤른이 아니야? 뭐? 우타의 헤드셋도 나왔다고? 아이템만 2개 떴지만 룰은 렌유. 레이주 출발하는 게 나와 보이는데 이러면? 어? 레이주 가자. 레이주 가자 이거. 절대 해적선을 확인해. 오케이. 이러면 일단 부릉야 재료 나오는 거 환영임. 제발 그냥 뜨자. 부탁한다. 님들 저 왕류부터 따올게요. 우리 다같이 어차피 도박해야 되잖아. 나 레이주라서 금방 따. 항법은 렌유니까 일단 리스크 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하면은 확률이 10%씩 늘어가지고 웬만하면 리스크 해지로 하는 게 베스트죠. 뭐? 저걸 reroll 하겠는데? 야, 코비에다가 징밴드 저걸 가는 거야? 바질초 타츠마키 간다고? 야, 씨, 너는 진짜 낭만 합격이다. 심지어 바질초가 꽤 빨리 나오겠네. 근데 타츠마키 써보니까 만약 둘 중 하나 먼저 갈 거면 발초부터 가는 게 맞다. 야, 뭐야, 다들 잘 먹네. 야, 깨지고 4터치 간다. 네, 상위로 가야 돼요, 상위로.
렌유 80회 1000원? 야, 이 씨발아. 그 어려운 걸 해내는데 1000원? 안 가져 임마! 렌유 8번 연속 실패 리스크 했지면은 그때 확률 몇 프로 했어? 0. 몇 프로라 했더라? 어? 야, 간다! 4터치 슛! 뭐 나왔어, 뭐 나왔어? 야, 잠깐만, 시류 갈걸! 야, 이거 시류 출발했어야 됐네. 점지해줬었네. 저 지금 잠깐만, 요미가 지금 몇 턴에 떴지?
動かしてすまなかった。今日はセッションすると運気が
요미 몇 턴에 나왔냐, 나 지금? 네 번째 때 나왔다고요? 아, 턴에 떴다고? 아, 그럼 확률 초기화네. 더 누르는 거 에반데 이러면? 묘기 고딜이 범위딜인데 스턴 가반 할 거 아니면은 개에반데? 가봤는데 좆구림. 내가 봐도 좆구릴 것 같아. 그냥 한 번 더 누를까? 두 개짜리 차라리 먹는 게 나아가지고 요미를 제물로 삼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니, 두 번 다 눌러. 허이! 아, 게임 또 쉽지 않게 흘러가네. 그냥 시류 출발할걸. 그냥 reroll 해보자. 어차피 요미 자체는 못 쓸 것 같은데. 차라리 부릉냐 재료 나오면 부릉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러면. 가자! 야, 좆됐다! 야, 이게 더 위험하다. 씨부랄, 이거 어떻게 하냐? 아니, 여기서 센즈를 뭔 재주로 가? 아, 이거는 깨지면 한 번 더 눌러봐요. 지금 40%지 확률. 여러분 일단은 마르콘 일단 보내줘. 슛!
の涙。
오. 오, 4분 나올 뻔했네. 제발 나와줘, 부탁이야! 제발! 아, 미친! 한 번 남았나? 패문 한 번 남은 게 끝이야? 야, 이거 어떻게 살리냐? 뒤질 것 같은데 이러면? 아오이든이랑 카쿠변이 짜놓죠. 이거 차라리 저번에 샌즈 보니까 샌즈 존나 세가지고 각성만 시키면은 해볼만해. 아마도 레이주 하나가 진짜 출발이 너무 잘못됐다. 아, 오케이, 이게 좋아. 근데 이러면 스턴은 또 어떻게 가냐?
人は守り助けるもの。傷つけない。
세 번 실패했으니까 50%! 확률은 반반! 가라! 아! 카쿠 변이랑 하나 뭐였지? 아이고. 아.
와, 목재도 14개. 아이고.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 파랑은 상디 초월에, 그리고 여기는 네즈코입니다. 네, 네즈코. 여기는 바질초에다가 타츠마키를 가는 중. 삼시그 강철 답이 없다 그냥. 아, 일단 만들어. 아니 이거 강화 안 된 샌즈는 벌레 수준 아니야?
腰抜けの集まり、覚悟が来る。
何その面白そうな話。私が行こうか。
아타시가 이거가 돌리자. 슛. 베르고제로 베르고제로 베르고제로. 아 그래, 네가 낫다 차라리. 필요 없는 건 다 팔자. 샌즈 하나만 믿고 한번 가보자. 안돼! 료기가 쓰면은 그저 행복할 판을 이렇게 말아잡습니다. 일단 찍어봐 슈발. 반드시 30stack 만들어야 됩니다. 반드시. 15.
俺の財宝か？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。探せ。
되나?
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。
각성! <laughs> 야, 이래도 딜이 돼? 와, 이게 딜이 되네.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솔직히 물딜로 가는 것보다 그냥 마딜로 가는 게 깡딜이 너무 센데 이거? 45만 마법 데미지를 24회면은 저것만 따져도 지금 거의 한 1000만 딜 아닙니까? 범위딜로? 그리고 F초 샌즈가 훨씬 더 세겠는데 이 정도면? 야, 렌유전 첫 전설 때문에 쉽지가 않네. 그냥 아카이든이 제일 낫겠다 이거 보니까. 사토로도 있고 물마딜 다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지. 아, 이거는 헤이브 날리는 게 낫겠다. 마지막 한 방을 그냥 풀삽 치는 게 나을 듯. 이거 어차피 딸피가 정리가 안 될 거예요. 단일도 딱히 없고. 그냥 무조건 삭제로 밀어야 돼. 아, 이거는 그냥 못 이긴다 이러면. 아, 그립습니다, 류우기 시키. 야, 근데 솔직히 초파 안 나왔어도 그냥 이렇게만으로도 깨질 수 있다는 게 리얼 개사기 아닙니까 이거는? 솔직히 부룩 같은 이기 4개 짜는 거 개빡세긴 해요. 다른 스펙 나오기도 힘들고. 자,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